안녕하세요. 거저씨의 이코노미스트 기사 해설입니다. 오래간만에 이제 기사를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아, 여러 가지 그 기사가 있었지만 아주 짧은 거를 좀 선택해 봤습니다. 뭐냐 하면 요즘 경제가 문제잖아요. 그런데 미국에 아, 이렇게 경제가 다 암울한 거 아닌가라고 이제 다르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Vast corporate profits are delaying an American recession. 미국의 경제 침체가 예상되고 있는데, 근데 그 경제 침체가 기업의 방대한 이익으로 인해서 그 경기 침체가 이렇게 지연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strong pricing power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한 아주 그냥 그 가격 결정력이라고 하는데요. Pricing power가 이제 가격 결정력이라는 말인데, 이게 가격 결정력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기업체가 자기네가 가격을 결정하는 그야말로 결정 능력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업의 그 강력한 가격 결정 능력으로 인해서 그 아, 회복력이 더욱 향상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pricing power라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가격 결정력이라는 거. 기업에서 원자재나 그런 어떤 기타 외부 요인에 상관없이 가격을 책정하는 그런 그래서 가격 시장에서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힘을 가격 결정력, pricing power라고 합니다. 아, 팔월 삼십 일자 아, 기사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 가격 결정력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럼 pricing power라는 말을 이제 left wingers가 들으면은요, 좌파들이 들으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 greedy corporation abusing their market dominance to charge more. 좌파들에게 이 가격 결정력이라는 이 용어는 시장 지배력을 기업이 남용을 해서 소비자에게 돈을 막 물리게 하는 그런 어떤 greedy한 corporation, 아주 욕심, 어? 탐욕스러운 기업의 이미지가 떠오르는 그런 말입니다. 가격 결정력. 그렇잖아요. 어, 자기네들이 그냥 응? 막 응? 그러는 거 아닌가. 맘대로 그냥 가격을 비싸게 받고 막 이런, 이런 게 아닌가. 어? 이렇게 이제 좌파 left winger들한테는 그런 이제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코노미스트들한테는 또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냐 하면요. 이 아무래도 그 가격을 서서히 이제 pricing을 계속 이제 price를 계속 아, 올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그 높아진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가격을 서서히 올리면 뭐가 발생할 수 있냐면은 이게 sticky inflation, 경직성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경직성 인플레이션이라는 그런 아, 그 망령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pricing power는 left winger들이나 그 이코노미스트들한테나 좀 부정적인 이미지로 떠오르는데, 사실 근데 pricing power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에게 가격 결정력이 있으면은요, 이 기업들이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은 withstand the kind of inflationary pressure, 이런 그 현재 겪고 있는 인플레 압력을 견딜 수 있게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이 인플레 압력을 견딜 수 있다 보니까 이것이 경제적으로는 어떤 shock absorber, 어떤 충격 흡수 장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risk of recession, 이런 그 경기 침체의 어떤 위험을 이렇게 foster, 이렇게 미연에 방는, 방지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 경쟁력이 오히려 그 기업이 인플레이션 압력을 견딜 수 있게 하면서 경제의 그 충격 흡수 장치 역할을 한다. 그래서 오히려 그 경기 침체의 위험을 미연에 방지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면은 지난 그 몇 주 동안에 미국이 완전히 그 아주 그냥 스팟라이트를 받았어요. 미국의 그 가격 경쟁력, 결정력, pricing power에 대한 아주 집중 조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데이터에 따르면 그 세금 공제 후에 기업 이익이 지디피의 십이 점 일 퍼센트에 이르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럼 십이 점 일 퍼센트가 어느 정도 그 기업 이익인가라고 했을 때 이것이 highest since at least the nineteen forties, 천구백사십 년도 이래로 가장 높은 수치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 기업들이 막 가격을 막, 막 마구마구 이제 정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예를 보면은 그 치폴틀레? 치포틀레라는 그런 패스트푸드 체인점이 있습니다. 치포틀레라는 그 패스트푸드 체인점은 상대적으로 돈 있는 고객을 기반으로 해서 비싼 그 브리또를 많이 판매했대요. 가격이 비쌈에도 불구하고 그 브리또가 아주 그 패스트푸드 중에서도 아주 많이 판매가 됐다라고 합니다. 또 그다음에 힐튼의 보스는 어떻게 boasting 자랑을 하냐면요. 그 룸들이 그 아주 그냥 강력해진 그 수요로 인해서 객실 요금을 sharply하게 올렸는데 그 demand가 많다 보니 그래도 아주 불티나게 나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백 년 동안의 그 호텔 역사상에서 century long history 중에서도 이, 이 요번 여름이 the biggest summer, 가장 대단한 여름이었다라고 이렇게 아주 그냥 그 비싼 객실이 팍팍 나갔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아이비엠, 그 tech giant인 아이비엠, 아이비엠 같은 경우도 이번에야말로 이렇게 제대로 된 그 가격, 그러니까 높은 비용을 현실에서 이렇게 담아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미국에서의 그 가격, 기업들의 가격 경쟁력이 아주 탄탄하게 예, 진행이 됐다라는 거죠. 이 분기에 지디피의 아주 십이 점 일 퍼센트에나 해당된다라고 하니 아주 실적들이 아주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또, 어, 음, 이렇게 이제 개별 개별 아까 뭐 아이비엠이나 뭐 힐튼 호텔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개별 기업들의 어, 기업들의 아주 그 결정이 아주 쌓여가지고서는 그 효과가 아주 striking 했습니다. 어, 예를 들면 미국의 그 에스앤피 오백에 있는 그 기업, 미국의 main stock index인 에스앤피 오백에 있는 그 기업들이요. 그 어떤 성과를 나타냈냐면 그 기업의 사분의 삼에 달하는 그런 기업들이 이 분기 그 예, 예상했던 그 예상 그 earning estimate를 초과했다라고 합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이익이 초과했다라는 거예요. 사분의 삼에 해당하는 그 에스앤피 오백에 있는 기업들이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그 수익률이 한 십이 퍼센트? 작년보다는 낮지만 그래도 오 년의 평균 십일 퍼센트보다는 웃도는 수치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 그 유월에 Rally in Stock Market, 어떤 주식시장에 유월 달에 주식시장이 호황을 이룬 그런 어떤 이유가 이유를 알 수가 있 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보니까 미국이 뭐 다 이게 미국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미국의 암울한 경제 전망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economy is in reasonably good shape, 아주 상당히 그 전망 아주 장, 상당히 그 건재하고 있다라는 그런 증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비록 it is not in recession, 미국이 아, 경, 경제 그 침체기에 있지 않고 완전히 good shape, 그 아주 건재한다라고 하는 그런 증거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미국은 아직까지는 잘 나가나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데 이제 만약에 그 compression in margins, 어떤 그 판매 수익이 축소하면 당연히 그거는 downsizing in business cycle의 사인이 될 수 있는 거죠. 경기순환 하락의 확실한 징표인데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Uh, thus corporate result of the past couple of months are uh, squarely on the side of resilience. 지난 그 몇 개월간의 기업 실적은 아주 그냥 squarely, 분명하게도 회복적, resilience, 아주 회복성, 회복 탄력성, 회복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좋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왜 그런 이 기업들이 왜 그동안 팬, 뭐 아무리 팬데믹이 뭐 다 끝난 것도 아닌데 공급망 차질도 있고 이런데 왜 미국의 이런 companies들이 doing so well, 이렇게 실적이 왜 좋은 거지? 라고 했을 때 그, 어, 그 이유가 도대체 뭘까라고 이제, 이제 알아보는 건데요. 그, 그 중에 하나가 에너지 firm 같은 경우는요. 에너지 기업 같은 경우는 benefiting from a surge in oil and gas prices that followed Russia's invasion of Ukraine in February. 지난 이월에 그 러시아가 유크레인을 침범했잖아요. 그래서 오일 가격과 가스 price가 아주 surge, 치솟았습니다.
<laughs> 유럽만 죽게 생겼어요. 미국은 좋은 거예요. 미국의 그 에너지 기업이 그래서 수익을 얻었고요. 그래서 에너지 기업을 including energy companies를 포함한 그 에스앤피 오백에 있는 revenue 총 수익이요. 그 일 년 전과 비교해서 이 분기에 거의 십사 퍼센트가 증가했다라고, nearly fourteen percent가 아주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일 년 전에 비해서. 물론 이제 에너지 기업 같은 경우 완전히 그 선두를 달리고 있죠. The lead the pack. 아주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기업을 포함하지 않은 exclude, excluding energy companies, excluding energy companies, 에너지 기업을 이제 제외한 소득 총액은 얼마냐? 아, 구 퍼센트. 그럼에도 구 퍼센트에 이른다고 그 데이터 제공업체인 FactSet이 얘기를 했습니다. FactSet 이런 기업이 있습니다. 이게 어떤 그 아, 금융 데이터 소프트웨어 회사라고 합니다. 이게 아주 이런 FactSet이란 이제 기업도 우리가 알고. 자, 넘어갑니다. 어, 이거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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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이건 다른 기사인데요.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우리나라 대통령 완전 기본도 모른다 라고 하면서 이런 이제 기사인데요. 이 기사에 내용이 잠깐 들어와 있네요. 아, 이, 이 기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다가 어, 제가 읽어본 이코노미스트 기사 중에서 이 우리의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내용이 가장 신랄했어요. 정말 내용이 기본부터 배워라. 응. 그다음에 뭐 뭐지, 이거죠. Politics as much about the presentation as policy. 정책은 어떤 식으로 보여지느냐, 어떤 식으로 제시하느냐, 그 제시하는 방법이 되게 중요한데 그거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도대체 그 백 일 그 백, 뭐 백 일 그 무슨 뭐 했잖아요. 그 백 일 취임 뭐 어쩌고 했는데 그때 보니까 아주 그냥 카리스마를 느낄래야 느낄 수가 없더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어떤 그 조언을 맨 마지막에 하냐면요. 아, 그리고 규정을 깨기 전에 규정, 규정을 먼저 배워라 라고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응? 그러면서 이제 정치적 이런 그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적 어, 미숙함이 아주 부담거리가 됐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laughs> 예? 규정을 막 깨기 전에 규정을 먼저 배워라. 기본부터 배워라 라고 얘기가 그런 기사예요. 정말 제가 아 정말 이런 부끄러웠습니다. 어쨌거나 이게 중간에 껴있네요. 죄송합니다. 음.
자, 그래서 음, 에너지 기업이 이월 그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 이후로 그냥 석유와 가스 가격이 치솟는 그런 혜택을 받은 거예요, 미국은. 그러면서 이제 선두를 지켰고 에너지 기업 포함해서 아까 에스앤피 오백의 총소득액은 일 년 전과 비교해서 거의 십사 퍼센트가 증가했고, 그죠? 그 다음에 에너지 기업을 제외하면은 구 퍼센트가 그 아주 기업 이윤이 아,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음, 자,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뭐 에너지 에너지 부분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에너지 분야에서의 outperformance, 아주 그냥 초과 성과를 그런 걸 감안한다 하더라도 profitability has been impressive. 이렇게 수익률이 미국의 수익률이 아주 impressive, 아주 인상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 왜 도대체 이렇게 수익률이 이렇게 좋았을까? 라는 그 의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몇 가지를 합니다. 이 그 미국 company들이요, market power, 아주 market power가 뭡니까? 그 시장 지배력? 미국 기업의 그 시장 지배력이 아주 그 되게 커졌대요. 그래서 그 소득에서 아주 안정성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Greater stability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시장 지배력, 미국 기업의 시장 지배력이 상당히 증가했다. 그리고 첫 번째가 이제 그거고 두 번째는 아, big tech 기업들 있잖아요. Big tech 기업들의 laxer application anti monopoly law. 그러니까는 그 big tech 기업에 대한 어떤 return to scale, return to scale이라고 하면요. 규모에 따른 수익이에요. 규모가 클수록 수익이 더 많은 이런 big tech 플랫폼의 규모에 따른 수익, return to scale 이것도 되게 한몫을 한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런 big tech 기업에 대한 그 anti monopoly 어떤 그 뭐죠 그거? <laughs> 반독점법. 근데 반독점법이 지난번에 그 기사에는 완전히 무슨 때려잡을 것처럼 그러더니 그 다 반독점법이 상당히 느슨하게 이제 적용이 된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 이런 그 미국 기업의 market power가 상당히 셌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profi, 아, profitability 이런 어떤 그 수익성이 상당히 컸다라는 거죠. 그러면 음, 꼭 그것만일 그것만일까? 라고 했을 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대요. 이렇게 어, robustness of profit over the past year is down to something far more basic. 이렇게 그 이 근본적인 것은 뭐냐 하면은 이윤의 건전성에 예, 훨씬 이윤 건전성이 더 훨씬 더 근본적인 것에 기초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윤 건전성이 좋다라는 거예요. 앞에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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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가 있었지만 그것도 뭐 이유가 되지만 이렇게 실적이 좋은 이유가 이윤이 상당히 건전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consumer라든지 company들라든지 이런 거에 balance sheet이 아주 상당히 견고했다라고 합니다. 그 대차 대조표, 들어가고 나가는 돈, 이것이 빚이 막 있고 이런 게 아니라 상당히 그 건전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여러 가지 이제 경기 부양을 해서 stimulus를 했잖아요. 그죠? 아, by several rounds of stimulus, 여기 몇 번에 걸친 경기 부양으로 인해서 아, 그 final demand라는 최종 수요라고 하는데 이 최종 수요 수요가 상당히 팬데믹 이전보다 높았다라고 합니다. 이제 소비자들도 이제 돈이 있으니까 이제 물건을 구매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종 수요, final demand라고 하는 것은 이게 아주 최종, 최종 소비자에 의해 소비되는 수요. 이것이 final demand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나 이런 consumer나 서로 대차 대조표 면에서 돈이 들어가고 나가고 이런 면에서 상당히 건전했다. 그래서 이런 건전성에 기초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음, 실적이 좋았던 이유가 이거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럼 계속 이럴라나? <laughs> 그죠? 계속 이렇게 갈래나? 어, 그게 좀 문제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the question is how long the good times will last. 이렇게 좋은 시기가 언제까지 갈까? 라고 이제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pessimism이 이제 아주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그 비관론이 일고 있습니다. 왜? Federal Reserve raise interest rate to combat inflation. 지금 인플레이션이 문제이기 때문에 Federal Reserve가 연준이 지금 인플레이션을 잡겠다고 이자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이제 아, 이자를가 이제 돈을 이제 빨아들여야 되니까 이러면 이제 기업들한테 그다지 이제 좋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pessimism이 이제 스멀스멀 빌딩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시월에 이제 실시한 그 유비에스라는 그런 곳 들어보셨어요? <laughs> 은행, 뭐 스위스, 이게 뭐냐면 유비에스는 스위스, 이게 합병 탄생한 스위스 금융 그룹이라고 합니다. 스위스 금융그룹 뭐지? 아까 유비에스 그지? 유럽에서 아주 두 번째로 큰 은행, 글로벌 금융 기업이라고 합니다. 이런 유비에스가 그 어, survey를 했어요. 그, 아, 뭐, 뭐, 그 survey를 했는데 그거에 따르면 아, 그 누구를 데리고서 이제 그 survey를 했냐면은 최고 재무 책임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설문을 했는데 아, 그, 그 아니 그 금융기업인 유에스 그 유비에스의 그 최고 재무 책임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여기 있는 이 은행에 있는 사람 대상으로 이제 설문을 했는데요. 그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이런 가격 결정력, 예, pricing power, 이런 기업이 할 수 있는 게 가격 가격 결정력은 아, 지난 일월보다 앞으로 십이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동안 downbeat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그 더 비관적이 될 것이다.
일월에 비해서 앞으로 십이 개월 또는 이십사 달 동안 their pricing power는 downbeat, 더 이렇게 내려갈 것이다. 비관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설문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일부 기업들은요, cutting back their capital spending, capital spending이라는 것은요, 그 자본 지출인데 이 자본 지출이라는 게 뭐냐면은 설비 투자. 왜 회사들이 왜 투자를 해야 되는 설비를 쫙 깔고 이런 capital spending plan도 이제 커팅, 삭감을 하겠죠. 아무래도 어려우면. 그러면 또 어디에 또 영향을 주냐면요. hiring. 그죠? 이것이 그런 효과가 넘쳐 넘쳐서 spill over into hiring, 이렇게 고용 감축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어, 그래서 그럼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되나? 연준 뭐 올리지 말아야 되나? 라고 생각이 들지만 이러한 이 모든 것이 사실은 position of considerable strength, 상당히 그 상당한 힘을 가진 그런 포지션에서 그러니까 연준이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conomist at Jefferies, 제프리스라는 그런 기업을 아시나요? 제프리스, 미국의 Multinational Independent Investment Bank라고 합니다. Financial Service Company라고 합니다. 이게 뉴욕에 headquarter가 있는 그 금융 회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거기에 있는 아네타 마르코프스카가 하는 말이 이게 진짜 인터넷 쳐보니까 아주 이렇게 젊으신 아주 예쁘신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그런 이코노미스트인데요. 경제 전문가예요. 이분이 말씀하시기에 어, 연준이 이제 궁극적으로 인플레이션을 꺾기 위해서 할 수 없이 이제 경기 침체를 유도할 수도 있어요. 응? 그 유, 경기 침체를 유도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수익률이 문제잖아요, 기업에. 그래서 그런 수익률의 회복력, 회복력 때문에 아마 연준이 그러면서도 경기 침체를 이제 해결하려고 이제 막 한판 승부를 벌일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것이 이제 마이크 타이슨 economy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마치 그 타이슨 그 복싱 선수? 나? 그 아주 한 방에 빡 가는 그 타이슨 어, 아, 그런 경제와도 같다라는 거예요. 한 방에 팍 그냥 너무나 강력한. 그래서 어, 이런 이 economy 이, 이 이것이 지금 이 상황이 음, 상당히 이제 당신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그제 아주 큰 아, 효과 큰, 큰 아, 아, 훨씬 더 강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연준에서는 그것을 이제 그 진정시키려고 이제 큰 노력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리가 <laughs> 금리가 이제 쫙 오르면 아무래도 그 기업들은 또 기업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힘들겠죠 뭐. 그런데 이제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서 이제 빨아들이는 이제 역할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요. 음, 아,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laughs> 이런 거죠. 그죠? 이런 어떤 네, 다시 말해서 이제 기업 같은 경우, 그죠? 그동안 미국의, 미국, 우리나라 얘기 아니고, 미국의 기업 같은 경우에 되게 이제 경제 침체기가 아니냐라는 그런 어두운 전망에도 불구하고 뭐가 있었느냐? 아이고, 말, pricing power가 있었습니다. Pricing power. 가격 결정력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서 이제 기업이 예, 탄탄하게 이제 진행이 됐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government가, 정부가, Fed가, 그죠? Fed가 이제 금리를, 금리를 이제 올리게 되는 이제 상황이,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되니까요. 이제 상황이 됐을 때, 아, 그것이 참 그 아주 그냥 마이크 타이슨 economy, 이렇게 아주 그냥 음, 타이슨 경제처럼 아주 강력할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하고 이제 이 기사가 끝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와 함께 오래간만에 기사를 아, 읽으, 읽으면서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도 오래간만에 예, 기사를 <laughs> 읽으니까 좀 새롭습니다. 예. 아, 하여튼 그 비가 많이 오는데요. 어, 수해 조심하시고 하여튼 건강하시고 좀 많이 바쁘긴 한데 아무튼 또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자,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안녕.